윤석열 정부의 가장 정의로운 검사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돌아옵니다. 여러분, 이제 좀 안녕하십니까? 용산포럼의 송석우입니다. 지난 2022년 3월 드디어 우리는 문재인과 이재명의 난을 이겨내고 정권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죠. 윤석열의 정의로운 검찰이 저 불의한 문재인과 그 일당을 처단하고 12개의 혐의로 5개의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전과 4범 찌재명을 잡아가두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검찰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죠. 법무장관 한동훈이 야당과 함께 말장난만 일삼았을 뿐 이원석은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송경호 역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죠. 1년도 더 지나고 나서 한동훈과 이원석에 대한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2024년 5월 이창수 검사장이 중앙지검장이 되면서 검찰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창수는 수원지검 성남지청장으로 이재명과 공범들의 범죄를 밝혔고, 전주지검장 시절에는 문재인의 사위 채용 비리를 수사했고, 서울중앙지검이 되어서는 한동훈과 이원석이 시간만 질질 끌던 이재명의 범죄를 본격적으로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검찰총장의 방해를 받았는지 이창수는 이원석을 제끼고 박성제 법무장관과 직접 소통하며 수사를 진행했었죠. 그 과정에서 검찰총장의 방해를 받았는지 이창수는 이원석을 제끼고 박성제 법무장관과 직접 소통하며 수사를 진행했었죠. 그 때문에 이원석이라는 자가 속으로 어땠는지는 몰라도 적어도 밖으로는 애써 태연한 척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런저런 조치를 취했으나 임기를 단 한 달 남겨놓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러자 한동훈과 이원석을 믿고 여유만만하던 이재명이 위기감을 느끼고 작년 12월 5일 이창수 지검장을 비롯해 자신을 수사하던 검사들을 탄핵 소추하는 초유의 일을 벌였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이런 이재명의 폐악질도 자신에 대한 재판을 질질 끄는데 약간의 도움이 됐는지는 몰라도 그의 범죄 자체를 덮을 수는 없어서 드디어 이창수에 대한 헌재의 선고가 내일로 결정됐습니다. 자신의 수사 검사를 탄핵하는 초유의 범죄를 저지른 이재명도 더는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 후 검찰, 경찰, 공수처가 수많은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이 중차대한 시기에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없었기 때문에 검찰총장 심우정은 눈 딱 감고 나 몰라라 하면서 눈치만 받고 이들 수사기관이 날뛰며 불법을 저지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시민단체들이 앞장서서 이들 수사기관의 범법자들을 고발했으나 수사를 하는지 마는지 진행되는 게 없었는데 이제 이창수 지검장이 돌아옵니다. 수사기관들이 더는 대놓고 불법을 저지를 수도 없고 고발이 접수된 오동운을 비롯한 여러 범죄자들도 신속한 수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당장 내란몰이 공작을 주도한 범죄속을 더 붉은 민주당의 박범계, 김병주, 박선원, 부승찬에 대한 수사부터 착수하고 돈봉투를 비롯한 잡범 수준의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에 대한 단죄가 시작될 것입니다. 심우정이 자신이 검찰총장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눈치를 보던 때와는 상황이 180도 변할 것입니다. 그러면 전국도 점차 제자리를 찾을 것이고 나라도 조금씩 안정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창수 지검장의 도움을 받아 악의 무리를 처단하고 태평성대를 이룰 것이 분명합니다. 윤석열 2.0 만세! 감사합니다.